네, 안녕하십니까. 주제 분석을 맡은 지성인입니다. 일단은 어, 조형적 특징 중에서도 어, 외양과 의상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삼양입니다. 어, 삼양이 일단 뿔을 보시죠. 뿔이 각성 전후로 전에는 이렇게 안쪽으로 휘어 있습니다. 하지만 바깥쪽으로 보시면 바깥쪽으로 펴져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머리를 보시면 되게 음, 전후로 이제 점점 정돈이 되는 것을 어, 확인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옷도 되게 어, 초라했는데 점점 세련된 양복과 망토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슬리퍼와 예, 구두 이렇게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점점 뭔가 부드러운 어, 이미지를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다. 자, 다음 조형적 특징으로 이제 불닭을 보겠습니다. 불닭은 일단 앞에가 염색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날카롭게 옆으로 넘겨 있습니다. 그리고 옷도 되게 힙하고 개성 있어요. 그 다음에 아주 다양하고 화려한 장신구를 볼 수 있죠. 되게 날카로운 이미지를 보여주려고 한다. 네, 다음 조형적 특징에서 조명을 보겠습니다. 일단 삼양은요, 처음에 이제 되게 푸른빛의 어두운 조명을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점점 각성을 하면서 어, 주황빛을 보-, 어, 밝은 조명을 띠는 걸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마지막 광고 장면에서도 점점 이제 어두움에서 밝은 조명으로 이제 바뀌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되게 다양한 색깔 띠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제 불닭의 조명은요, 음, 되게 검은색과 붉은색이 주를 이루는 이제 어두웠고 강렬한 조명을 어, 볼 수 있어요. 이 아까 나온 조명을 이제 색깔에서도 어느 정도 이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음, 이 삼양과 불닭은 하나의 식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진짜 식품이기 때문에 그 진짜 식품에 대한 어, 색깔을 우리가 한번 확인해 봤어요. 이, 이 두 라면의 후레이크를 한번 보시면요, 삼양라면은 되게 다양한 어, 후레이크를 볼 수 있어요. 다양한 색깔 이루는. 근데 이제 불닭은 되게 단조로운 이제 약간 후레이크도 다양하게 없는 그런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조형적 특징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요. 구상적 특징은 이제, 어, 삼양라면은 한국 최초의 라면이면서 전통 강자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기본을 지키려면서도 이제 자신의 소신을 어, 다하려고 하죠. 그 다음에 이제 불닭은 어, 최근 수출라면 일 위입니다. 네, 현대적인 이제 신흥 강자죠. 그래서 어떤 시대 변화에 맞게 대응하고 또 되게 다양한 제품을 내놓은 것으로 볼 수 있듯이 되게 자유로운 그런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저희가 이제 광고 브랜딩에 관련돼서 짚고 넘어갈 게, 아까 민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여기선 되게 특이한 점이 있어요. 바로 보통은 이제 자신의 회사의 경쟁자를 이제 까는 그런 광고를 많이 하는데, 여기서의 적대자는 불닭입니다. 근데 불닭은 삼양의 식품이에요. 그러니까 자신의 아군을 적군으로 만들고, 하지만 그 적군을 통해서 자신의 매출을 올리는 그런 전략, 아주 독창적인 전략을 갖고 있죠. 그리고 여기서 또 짚고 나갈 건, 이 삼양식품은 되게 이 식품을 하나의 캐릭터로 만들고 또 세계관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아주 완성도 높은 출연진을 통해서 뮤지컬 광고를 찍어냈죠. 그럼으로써 좀 오래된 삼양의 이미지를 되게 영하게, 그래서 되게 젊은 사람들을 많이 끌어당김으로써 또 매출 증대를 하는 아주 좋은 마케팅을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이 광고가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바는 무엇이냐? 음, 일단은 불닭처럼 이렇게 시대의 변화에 대응하고 또 유행에 민감한 거 아주 좋습니다. 근데 삼양처럼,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아홉 시까지 수업 들으러 온 우리처럼 이 기본과 우리의 자리를 지키는 것도 참 대단한 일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지금 이 올, 올해 초부터 지금까지 자신의 자리를 지키면서 최선을 다해온 우리와 같은 이 평범한 사람들이야말로 참 위대한 일을 해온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어, 말하려고 하는 건 아니었나라고 이제 저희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여기까지 예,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